안녕하세요, 제주자연입니다. 자, 십이 호인가요? 태풍? 무이파 지나고, 예, 중국으로 많이 빠졌죠. 예, 추석도 지나고, 그래서 잠깐 오늘 간만에 벵에돔 출조를 나왔습니다. 태풍이 영향으로 해서 계속 낚시를 못했는데 오늘은 나와봤습니다. 아, 오늘 동생과 함께.
어느 쪽으로 갈 뻔하지?
이쪽도 괜찮아 이제는. 여기가, 여기가 뭐 해갖고 저기 포인트 알지? 돌 사이 거기 잘 공략해야 돼. 근데 지금은 물 많이 드니까 이 앞에 있을지 모르겠는데
물 나올 때
지금 날물이니까 지금 동생과 함께 벵에돔 이제 한, 한 일, 이십 분 있다가 시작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벵에돔이 나와줄지 모르겠는데 한번 멋지게 낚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채비 설명은 그다지 별 저기 안, 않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저는 똑같은 채비니까, 예, 영상 보시고 아, 채비가 이렇게 됐구나 보시는 게 될 것 같습니다. 예, 바늘 쌍바늘 쓰고 있고요. 여기 뽕돌에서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에서 찌를 고정시켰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좀 이따 찌를 해보겠습니다. 캐스팅을 해보겠습니다. 응, 하나 있네. 왔어, 왔어. 자, 아, 사이즈 크지 않네. 아, 이십오 되겠네. 예, 산소 왔습니다. 일반 벵에돔. 오, 사이즈 좋아. 일반 벵에돔. 예. 오, 사이즈 좋아.
예. 다시 캐스팅하고. 아, 입질은 오늘도 아홉 시가 안 되네.
아, 아까 느낌 걸렸는데.
놓치면 어쩔 수 없지. 물이 빠르네.
아까 낙, 아까 그, 낙, 올려주면 숭어 아니면 뱅에도 있 <laughs>
감생일 수 있어, 감생이.
엄청 세요, 엄청 세.
감생일 수 있다고. 던지고. 벵에돔 태풍 지나서 바로 와봤는데 안 됩니다. 안 돼. 저 한 마리 잡고요. 작은 것만 수십 마리 잡은 것 같습니다. 작은 거는 다 방생했고, 한 마리 또 이제 가서 가다가 보이, 아는 분 있으면 한 마리 드려버릴까 될 것 같고, 야, 너무 안 됩니다. 아우, 내일 한번 다시 도전해 보겠습니다. 뭐 내일까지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저녁 노을과 함께 벵에돔 낚시를 해보겠습니다. 예, 저희 동네 후배와 같이 오늘 벵에돔 낚시 어, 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어때?
완전 좋아요, 완전.
여기, 오케이.
계속 낚여요, 계속.
오늘 집에서 소주 한 잔?
소맥, 소맥.
아, 제수씨랑 많이 먹어야겠다. 빨리 많이 더 잡아.
많이 잡고 가야겠어요.
예.
주- 주변 지인들도 나눠주고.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자, 벵에돔이 올라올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던지고 바로 입질이 왔습니다. 아, 쬐끄만 놈 하나 올라왔네요. 이런 놈은 잡고 바로 방생. 방생! 자, 던지고 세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휴, 두 마리. 사이즈 좋은 거 하나 하고, 잔챙이 하나. 아우, 예야. 예예예. 예. 자, 다시 캐스팅 해보겠습니다. 이 앞에 살짝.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세. 네, 벌써 던지고 십 초 입질이 들어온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씨알이 작아서. 자, 바로 바로 방생.
똑같아?
네, 잡고 바로 또 캐스팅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오, 예, 예, 예. 다 이십오는 넘었습니다. 아. 예. 우리 동생 한 마리 했습니다. 예, 예. 예. 자, 좋아, 좋아.
좋아, 이 정도 사이즈.
어, 좋아. 아까 저기, 저기 쪽에서 꽝 치더니만 여기 와서 한 마리 했습니다. 한수.
됐습니다.
음. 예, 던지고 바로 오 초, 십 초 안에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이즈가 요거는 좀 이십오 간달간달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킵해 나와 보겠습니다. 이거는.
지금 현재 오늘 진짜 제가 간만에 던져보는데 던지면 그냥 바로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사이즈가 이십오 사이즈 정도, 그 사이즈에 되는 벵에돔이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뭐야?
야, 우리 동생 끌어오고 있습니다.
아니, 두 개를 놨던 올렸네.
응?
두 개를 놨던 거네.
빨리 올려. 오, 사이즈 좋아. 예, 예, 예. 그렇지, 사이즈 좋아. 삼 되겠는데? 오, 좋아, 좋아. 아우.
오씨, 이거 다 아, 큰다, 이거.
어?
다 커.
좋지?
어씨.
음, 마지막 캐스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음, 마지막은 보고가 인사를 해줍니다. 아, 오늘의 조과입니다. 한, 요거 빼고는 요건 좀 애매하긴 한데 빼고 세, 세 마리, 네 마리. 마리수는 많이 올라오는데 다 방생 사이즈라 갖고 방생하고 나니까 이거밖에 없네요. 던지면 십 초 만에 올라오고 십 초 만에 올라오고 해도 실제로 갖고 갈 수 있는 잿방어는 이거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저기 잿방어라는 수 있습니다만 벵에돔은 예. 벵에돔 손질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나지독은 문어 나옵니까?
음.
물 빠지기만 하면.
아, 오늘 벵에돔 낚시 철수하고 있습니다. 두 마리.
저 네 마리, 네 마리.
어. 자, 저는 저도 사이즈 괜찮은 거 네 마리 잡고 철수하고 있습니다. 작은 사이즈가 던지면은 그냥 올라오고 있습니다. 던지면 올라오고 던지면 올라오고. 앞으로 십일월까지는 벵에돔 조과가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더 지켜보도록 하고 우선은 오늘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